안녕하세요. 양이아빠입니다. 어, 본 채널에 대해서 소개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양이아빠 터널시설관리라고 제목이 돼 있죠. 이 본 채널은 터널 시설물을 관리하는 관련된 여러 정보들을 좀 포함하고 있습니다. 제 첫 페이지에서 보시면은 재생 목록을 들어가 보시면은, 어, 여기 보면은, 어, 양이아빠 이쪽 밑에서 터널에서 하는 일들을, 어, 목록을 볼 수 있고요. 또 터널 근무 방법, 터널 시설 관리, 그리고 자격증 관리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출퇴근 토크길 이렇게 있고 공장시설 관리, 어, 그 외에 제가 투자 관리랑 자산 관리, 또 여행 기록, 그리고 육아일기, 차량 관리 이런 거는 채널이 분리돼서, 어, 앞으로는 영상을 올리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터널에서 하는 일들 쪽을 보시면은, 어, 이 터널 안에서 하는 일들에 대해서, 어, 소개를 하는 그런 영상들을 모아놨어요. 지금 요거는 그 영상마다 썸네일이 반으로 쪼개진 거는 제가 올린 거고, 그 외에 영상들, 이거는 다른 터널들이나 공단에서 홍보 영상 찍은 거를 링크를 땡겨 왔습니다. 이게 여러분들께서 이해하기 편하시도록, 어, 설명을 하는 그런 영상들이기 때문에, 저보다 더 영상 퀄리티가 높기 때문에 어떤 일들을 하는지 보실 수 있는 그런 영상들을 모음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음, 터널 근무 방법, 여기는 터널 근무 방법에서는 제가 올린 영상들이 대부분이죠. 어, 터널 시설 관리자 식사는 뭐 먹는지, 또 조직 구성, 터널 정의, 또 제가 그 기능사로 들어왔을 때 연봉을 얼마나 받는지, 또 필요한 자격증들, 또 교대 근무 방식, 또 터널이 어떤 시설인지, 어, 기숙사나 뭐 여러 근무 환경들, 또 채용 공고, 어, 많은 정보를 담고 있습니다. 이런 걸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터널 시설 관리, 여기는 본격적으로 터널 시설에 대해서 유지 관리하는 영상들이 있어요. 어떤 수리 방법이라든지 점검 방법, 실무에서 도움이 될 만한 정보들. 어떤 터널은 이 정보가 필요가 없을 수도 있어요. 근데 실제로 이런 일들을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습니다. 터널마다 상황이 다르니까. 제가 겪는 일들, 제가 실제로 한 일들을, 어, 노하우 같은 거 찍어서 올리는 재생 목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은, 어, 자격관리.
자격 경력 관리 여기는, 어, 자격증이나 경력증, 선임, 혹은 제가 자격증 따면서 했었던 영상들, 전기기능사, 뭐 승강기 기능사, 뭐 통신선로 기능사, 뭐 또 장비 개발한 영상들, 어, 피엘씨 뭐 이런 것들, 제가 스카이나 굴삭기 뭐 이런 것들, 자격증과 관련된 영상들이 여기 모여 있어요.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좀 될 만한 게 있다면 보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출퇴근 토크길, 이거는 제가 출퇴근하는 길이 꽤 길어요. 그래서 그 시간 동안, 어, 배경을, 도로 배경을 백그라운드로 깔고 여러분에게 이제 설명을 드린 거예요. 중복, 다른 재생 목록과 중복이 있는데, 어, 이런 내용들이 도로를 배경으로 깔고 있다. 그래서 실제로 이 재생 목록은 팟캐스트로 돼 있습니다. 실제로 백그라운드 도로는 보지 않고 목소리만 들어도 되는 거죠. 그래서 상당히 깁니다. 보통 한 시간 이상짜리라서 시간을 가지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들으실 수 있어요. 그 외에 그 재생 목록 중에 그 재생 목록이 여러 개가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제가 분리를 했어요. 여기 터널 시설 관리 영상들 첫 페이지에 보면은 이렇게 여섯 개의 그룹은, 어, 제가 따로, 어, 여섯 개 그룹이죠. 제일, 제일 끝에 있는 거는 이제 채널 관리 영상이고, 이 일곱 개 재생 목록만 이 본 채널에서 실질적으로 쓰여진다 보시면 되고 업로드가 됩니다. 그리고 밑에 다섯 개의 재생 목록은 투자랑 자산, 차량, 여행, 육아, 이거는 아래 보시면은 별도로 채널을 제가 따로 만들었어요. 예, 지금까지는 다 혼용으로 이렇게 영상이 올려졌는데 구독자 수가 많아지고 대부분의 구독자가 터널시설 관리로 들어오신 분들이 많아요. 혹은 자격증 쪽. 그래서 관심 없으신, 어, 투자나 제 집 주택 수리 관련, 혹은 저기 차량 유지보수 관련, 또 여행, 여가생활, 그리고 제가 양이 아빠잖아요. 고양이 아빠입니다. 고양이 육아하는 그런 영상들은 제가 따로 채널이 분리됐기 때문에 이러한 채널들은 아래 링크로 따로 오셔서, 어, 제 삶이 궁금하시다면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이 다섯 가지, 어, 터널시설 관리와 관련이 없는 영상들은 이쪽 채널들로 올려지고, 다만 여기 재생 목록, 본 채널의 재생 목록에는 이쪽 채널의 영상이 링크는 들어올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터널시설 관리를 구독을 하면은, 어, 이쪽 아래 다섯 개의 영상들은 신영상으로 알림이 뜨진 않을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보다 선택과 집중을 할 수 있도록 앞으로는 요렇게 다섯 가지 관련된 영상은 본 채널에 올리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보실 수는 있어요. 아래 채널들이 있죠. 채널들을 구독하신다면 알람이 떠서 볼 수 있습니다. 앞으로는 그래서 본 채널은 터널 쪽 시설 관리지만 터널에 있는 시설 관리를 하는 이쪽으로 선택과 집중을 해서 더 많은 영상, 질 좋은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구독과 알림을 좀 해주셔야 여러분들이 보다 빠르게 영상을 보실 수 있다라는 걸 말씀드립니다. 어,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